자, 가는 길에 유독성 식물이죠. 약으로는 씁니다. 백두옹. 백두옹이 정명은 아니죠. <laughs> 할미꽃입니다. 할미꽃. 할미꽃이 이제는 지고 있어요. 이 녀석은 좀 늦게 피는 녀석이고, 할미꽃은 옛날에 그 푸세식 화장실 변소죠. 변소. 변소에 그 구더기를 없애기 위해서 이 뿌리를 캐서 찧어 가지고 화장실에 넣어두면 이 구더기가 없어지는 구충작용이 상당히 강한 그런 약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식물은 큰 엉겅퀴입니다. 큰 엉겅퀴. 네, 아주 큰 개체죠. 엉겅퀴보다 엄청 큽니다. 네. 여기는 간에 좋은 벌나무가 시원하게 자랐습니다. 어휴. 원래 본명은 산겨릅나무입니다. 산겨릅나무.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해서 소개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산겨릅나무에 대해서요. 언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더 정리해서 올릴까 합니다. 처음 만든 내용은 왠지 약초꾼이 봐도 <laughs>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이 벌나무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부르는 이름이 벌나무여서 이제 약초꾼도 그냥 벌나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원래 이름은 산겨릅나무. 자, 간에 좋은 벌나무 구경을 하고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댕댕이나무입니다. 댕댕이나무. 인동과에 속하는 낙엽관목인데요. 주로 그 강원 북부나 이렇게 큰 높은 산에서 해발 1000m 이상 고지에서 약간 습지대에서 이렇게 발견되는 그런 식물입니다. 희귀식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우리나라에는 뭐 넓은 잎 댕댕이나무, 둥근 잎 댕댕이나무, 개들쭉나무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자란다고 합니다. 네 가지 모두 비슷한 열매가 달리는데요. <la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 바람이 불어서 이거 모두 같은 용도로 뭐 식용이나 약용 가능합니다. 다른 이름으로는 매저지나무, 남정과 뭐 하니베리 등으로 불리는데요. 요즘에는 보니까 외국에서 수입한 하니베리를 재배하기도 하고 개량한 하니베리를 재배하기도 하더군요.
이 봄에 연한 노란색 꽃이 피고 늦여름에 그 복분자가 한 익을 때쯤 되면 녹색이던 열매가 검은색에 가까운, 그러니까 뭐 진한 자주색으로 익습니다. 그 과일의 표면에는 하얀 가루가 덮여 있고요. 제가 그 이미지 사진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과를 먹기도 하고 햇빛에 말려가 약으로 쓰기도 하는데요. 뭐 생즙을 내어 먹기도 하고 담금주나 잼, 뭐 효소 등으로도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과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약간 달면서 신맛도 나고 쓴맛이 마지막에 남는 그런 맛입니다. 쑥 맛있는 <laughs> 과일은 아닙니다. 그 쓴맛이 몸에 좋은 겁니다. <laughs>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식물 중에서 이 항산화 작용과 항노화 작용이 강하다고 하는 그 안토시아닌 함량이 가장 높은 그런 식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열을 내리고요, 해독하는 작용이 있고, 항암 작용이 있고요, 항산화 작용, 항노화 작용이 있습니다. 간질환에 특히 좋다고 하는데요. 뭐 그 한국산업기술대학교의 그 천연의학연구소의 그 서만철 교수님이 그 방송 인터뷰에서 기존의 간치료제로 많이 쓰이는 그 실리마린보다 25% 이상 효능이 뛰어난 것이 확인되었다고 그렇게 그 인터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. 약재로서의 성미는 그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하고요. 말린 그 열매는 6 내지 12g을 500cc의 물로 달여 가지고 그 반으로 나뉘어서 그 아침 저녁으로 나뉘어서 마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요 그 효능은요, 시력을 보호하고요, 그 노화를 방지하고 피로회복, 고혈압, 당뇨, 동맥경화, 그리고 뭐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, 신경과민, 건망증, 불면증, 만성두통, 그리고 뭐 비타민C 결핍증 등에 쓰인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아주 높은 산의 그 고지대에서 해발 1000m 이상에서만 약간 습지대인 곳에서 이렇게 귀하게 만나지는 희귀약초 댕댕이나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우리 토종 하니베리는 댕댕이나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